할렐루야. 우리 찬송가 370장 함께 우리 찬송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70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455장이 있습니다. 찬송가 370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참사랑의 주님, 우리를 주님의 말씀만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이 귀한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 걷는 모든 길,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성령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역사하여 주시사 우리의 모든 기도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온전히 상달되어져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간증이 끊이지 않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내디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친히 앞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골로새서 4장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 제가 보는 성경은 신약성경 328페이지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 우리 한 절이시기 때문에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8페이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와 바나바의 생질 마가와 이 마가에 대하여 우리가 명을 받았음에 그가 이르거든 영접하라. 아멘.
제가 아주 존경하는 이 목사님이시면서 교수님이 계신데요. 그 목사님께서 평생 섬 목회의 사명감을 받으시고 여러 섬을 돌아다니시면서 개척을 하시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한 번은 섬에서 이제 막 개척을 해서 이 목회를 시작했는데 사모님께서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진통이 오기 시작했고 섬이라서 병원이 없었기에 겨우 배를 타고 나가서 힘들게 산부인과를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섬에서 너무 늦게 나온 나머지 그만 그 아이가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섬에서 목회를 하지 않고 육지에서 이 목회를 했다면 아이를 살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섬 목회에 대한 사명으로 인해 그렇게 하지 못한 이 목사님의 마음이 참으로 상심되어지고 목회에 대한 회의감이 많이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께서는 그 아이를 교회 앞마당에 묻은 다음에 교회 앞에서 이렇게 소리쳤다고 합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이런다고 해서 여기서 목회를 그만둘까 싶으냐? 내 부인, 내 자녀, 내가 가진 모든 것을 가져가 봐라. 그래도 나는 여기서 목회할 것이다. 그리고 정말 거기서 정말 열심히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였다라고 합니다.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참으로 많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어떠한 일이 있어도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결단을 또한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앞서가신 믿음의 선배들을 배우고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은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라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을 좋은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실질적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계속해서 이 사도 바울의 끝인사에 언급된 믿음의 선배들을 통해 그들의 영성을 배워나가기를 소망하는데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사람인 마가입니다. 마가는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마가복음의 저자이며 열심히 하나님의 전도 사명을 감당했던 인물로 이 주님과 깊이 연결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마가가 주님과 어떻게 연결된 사람이었을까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가는 하나님과 연결됨으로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 마가는 하나님과 연결됨으로 변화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언급한 마가는 이 바나바와 친척 관계로 상당히 부유한 집안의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부유했냐면 이 대부분의 학자들과 교회의 전통적으로 나오게 되는 것을 보면 최후의 만찬이 베풀어졌던 곳, 그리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120명이 모여서 기도했던 곳이 바로 이 마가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의 집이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마가는 이 120명이 들어갈 정도의 집을 가진 상당히 부유한 사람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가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자신의 집에서 제자들과 기도하다가 성령 충만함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 받은 마가가 충만한 마음으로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제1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이 전도 여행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아주 극심한 더위, 또 전염병, 힘든 지형과 이 산적대들이 출몰하는 등 부유하고 유복하게 자란 마가가 감당하기는 참으로 힘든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마가가 이 중간에 하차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것이 큰 문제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또다시 제2차 전도여행을 떠나려고 할 때 이번에도 바나바가 마가를 데려가려고 하자 바울이 저번에 데려가서 중간에 하차하는 바람에 이 전도 사역에 큰 이 지장을 있었는데 왜 또 마가를 데려가냐고 이 큰 싸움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것을 성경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라고 말할 정도니까 바울과 이 바나바가 얼마나 심하게 다투었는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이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서로 갈라져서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다른 반전이 하나 나타납니다. 그로부터 10여 년의 시간이 지난 후 이 바울이 말년에 디모데후서 4장 11절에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곧 마가가 10여 년의 시간을 동안 성숙해져서 바울에게 있어서 또 하나님의 귀한 사역에 있어서 하나님의 귀한 제자로 변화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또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보면 베드로가 마가를 보고 자신의 아들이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베드로의 사역에 적극적으로 도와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마가가 이 바나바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일꾼으로 이 마가를 변화시켜 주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유약하고 책임감 없고 잘 포기하던 마가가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서 이제는 어엿한 하나님의 귀한 일꾼 제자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비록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부족하고 매일 넘어지고 포기하는 삶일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과 계속적으로 깊이 연결되어진 삶이 된다면 우리도 변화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비록 우리의 신앙은 연약하고 자주 넘어지고 포기하는 신앙이지만 2021년 주님과 깊이 연결되어질 때 우리가 마가와 같이 온전한 신앙, 성숙한 신앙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021년 무엇보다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져서 우리의 이전 모습이 새롭게 변화되어 온전한 성숙한 그리스도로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마가는 세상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성경에 마가복음의 저자에 대하여 정확하게 언급되어 있진 않지만 초대교회 이래 교회 전승에 보면 마가복음의 저자는 사도 베드로의 통역자였던 이 마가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서 중에 가장 먼저 전수된 복음서가 이 마가복음인데요. 그 저작 시기를 보통 AD 64년에서 70년경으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복음서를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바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늦게 기록한 것일까요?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 이 자신들이 살아있는 동안 다시 오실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들이 굳이 성경을 저술할 의미를 찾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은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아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시간이 늦어지고 이 제자들이 한 명씩 한 명씩 순교하자 마가는 그 예수님의 복음을 세상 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이 마가복음을 저술하게 된 것입니다. 곧 마가는 하나님과 세상을 복음으로 연결하기 위해 이 복음서를 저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서를 읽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또 그 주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성경, 이 복음을 전해 지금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가는 복음서를 저술함을 통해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사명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복음 전도이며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일입니다. 비록 코로나19로 전도하기 힘들고 복음을 전하기 힘든 이 시기지만 마가가 그를 통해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었듯이 우리 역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는 이 세상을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영적인 매개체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연결의 사람이었던 마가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2021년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살아갈지 묵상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마가가 주님과 연결되어져서 비록 연약하고 부족한 그의 신앙과 삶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제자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2021년 하루하루 하나님과 날마다 연결되어진 삶을 통하여 온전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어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마가가 하나님과 이 단절된 세상을 이 복음서를 통하여 연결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세상과 하나님과 단절된 이 모든 것들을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하여 연결해주는 영적인 매개체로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 믿음으로 기도하시며 나아갈 때 2021년 하나님과 더 깊이 더 가까이 연결되어져서 마가와 같이 변화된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우리의 이전의 삶을 연약하고 부족할 수 있지만 2021년은 하나님과 연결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기뻐 사용하시는 주님의 귀한 제자로 세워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기는 코로나19로 참 복음을 전하기 힘든 시기가 되었습니다. 이 시기 마가가 복음을 통해 하나님과 세상의 연결의 끈이 되었듯이 우리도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영적인 매개체요 영적인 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교회와 담임 목사님이 함께 기도하시고 우리 개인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